자, 저는 정제된 미스트 기어를 블루베리 하이로 받았습니다. 일단 블루베리 하이로 받은 이유가 뭐냐면, 일단 어깨랑 벨트 같은 경우에는 일 순위로 뽑고 있는데 얘네는 고유 옵션 삼 유호만 뽑아도 충분히 쓸 수 있거든요. 근데 하이 같은 경우에는 삼 유호를 뽑아도 이제 고정 옵션이랑 크게 차이가 없거나 되게 미세하게 올라가기 때문에 아예 그냥 과감하게 미스트, 미스트 기어를 하이로 받았습니다. 왜냐하면 뱅가드 같은 경우에는 주력기가 런지 스트라이크라고 육십 제 스킬인데 이 육십 제 스킬이 몰빵할 수 있는 구조가 아니다 보니까 제대로 사용하기가 어려워서 그래서 깡속깡으로 올렸습니다.
그래서 왜 죽으신 거죠?
어허, 그 세계선은 이미 사라진 세계선입니다. 묻지 마십시오.
키키키키키키.
이미 그 세계선은 멸망했어요. 요기에 잠식당했습니다. 묻지 마십시오. 멀티버스 제일 법칙, 모든 걸 다 안, 안다고 생각하지 말 것. 잠시 소란이 있었을 뿐입니다.
이 세계 엑조는 죽었어.
아흠. 자, 여기는 열한 시에서 한 시로 점프. 이동하면서 짤디 박아주고 이동하면서 점프. 자, 여기서 이제 구석으로 가서 여기서 점프해주시면 더 좋습니다. 일단 중간을 비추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 중간 같은 경우에는 저 검까지 떨어지는 것까지 예측하면서 피해야 되기 때문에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저는 아예 그냥 구석적으로 가서 피하는 편을 추천드리고요. 자, 이제 요런 패턴 같은 거 할 때 조심해야 되는 게 얘가 점프하면 노란색 위에 거 맞아요. 그래서 점프하는 스킬을 미리 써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지 사고를 덜 당할 수 있어요. 딜 급하게 넣다가 저거 노란 선 맞고 나가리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가능하면 행동이 과한 스킬은 나중에 쓰시고 이렇게 제자리에 쓸 수 있는 스킬을 우선으로 써주시길 바랍니다. 자, 패턴 한 번 더 보고 여기서 이제 받아 들어갑니다. 자, 아칸이기 때문에 입수는 두 번 할 거고요.
자, 이거는 이제 돌아줘서 스킬 다 굴려주고, 자, 패턴 한번 보고, 자, 왼쪽 상단에 게이지가 절반 이상 까였으면 이제 입수해서 게이지 채워줍니다. 자, 이제 아카는 더 이상 입수하면 죽어버리기 때문에 입수 안 할 겁니다. 지나가면서 일단 마창사 애들이 장점이 이동기가 되게 널널해요. 이번에 이동기 패치를 당해가지고 좌우 이동이 되게 편해졌는데 이제 문제는 아직도 백, 백스텝이 안 된다는 거. 하지만 이렇게 이동기가 되게 편해졌, 편해졌기 때문에 기존보다 좀 난이도가 훨씬 쉬워졌죠. 자, 스킬 최대한 다 굴려주고 바로 이각, 여기서 진각, 검은선. 무조건 검은선 저렇게 분신 나오면 검은선 기다렸다가 이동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살고를, 사고를 덜 당해요. 이렇게 피해주고 점프해서 들어가주고, 아마 이제 불현듯 보면 끝날 것 같은데. 자, 얘는 이제 열두 시에 먼저 어그로 빼주고요. 선 사라지고 이제 분신 피해서 아래로 이동해준 다음에 이동. 자, 분신 유도해주고 이동하고 또 분신 나오고. 자, 이거 선도 조심해야 돼요. 이거 점프. 뱅가드는 점프, 강제 점프를 조심해야 된다. 자, 가르기 패턴 오른쪽. 여기서 점프. 선 유도하고 X backstep. 방금 과감하게 제가 아래에 이동하는 거 패, 그 선택했는데, 과감하게 아래에 이동한 이유가 저 빨간색이 바로 터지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저게 이어서 터진다는 거지만 중간중간에 이제 대기 시간이 생각보다 깁니다. 그래서 한번 그어진 거 확인하고 바로 이동하시면 생존할 수 있어요. 그러니 너무 걱정 마시고 죽을 각오로 그냥 뛰시면 됩니다. 그러면 삽니다. 자, 검은 선 조심해주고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자, 여기서는 이제 끝으로 유도해주고 그리고 다시 들어오고. 자, 검은 선 피해주고 분신 피하고 검은 선 유도 당하고 점프해서 들어가고. 자, 밖에서 점프. 여기서 점프. 선 피해주고 위에서 어그로 한번 빼주고 점프. 자, 저거는 이제 반박자 일찍 점프했습니다. 중간 사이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마창사 이동기가 득을 보는 타이밍이죠. 빼주고 이제 딜합니다. 컷. 이게 다른 직업이었으면 달리다가 죽었는데 이 마창사라서 살 수 있었다는 거.
자, 이렇게 런지 스트라이크가 일 등 찍힌 거 보였고요. 나머지 무키우기도 생각보다 딜 높은, 높은 축이긴 한데 이 런지가 생각보다 쿨이 짧, 짧거든요. 이게 이십이 초지만 실전으로 들어가면 거의 한 십삼 초, 십사 초까지 줄어들기 때문에 요거만 그냥 계속 먹여주면 일 인분 할 수 있다 는 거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생각보다 어렵지 않다는 거. 레벨 좀 볼까? 쓰레기, 쓰레기.